아, 여러분 안녕. 또 나야. 내 목소리 기억하지? 고마워. 자, 오늘의 게임 무엇이냐? 뭐야? 스키 사파리. 응? 따라해봐. 스키 사파리. 어? 좋아. 일단 한번 해보자고. 뭔가 와! 그렇지, 가자! 흉흉흉. 점프! 안 된다, 야. 이제 점프하자. 자, 보여, 보여, 보여. 달려, 달려. 일단 달려, 달려, 달려. 점프! 흉흉. 쫙! 아유, 저 빠졌다. 이럴 땐 탭. 아, 지금 별거 없어 보이지? 근데 처음에 한 땐 이것도 못할 거야.
펭귄이다.
펭귄이 오셨어요. 펭귄은 타요. 어떻게? 이렇게. 한 번 더 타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그냥 가. 펭귄 또 계시네. 아, 일로와, 펭귄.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타. 내가 잘해줄게. 일로와. 아, 미안해.
뭐 거의 동물학대. 어!
아, 예티, 예티. 예티 일로와. 예티, 예티. 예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좋지, 너도. 일로와, 가자. 예티. 예티 가자. 아, 그렇지. 엎드려, 엎드려. 가자. 아! 자, 다시, 다시. 예티 어디 갔어? 예티. 예티 가죠. 아, 나, 난다.
눈 온다.
우와. 간다. 아. 이, 간다. 아, 아, 아. 날아, 날아. 난다.
난다.
난다. 난다. 이제 떨어진다. 빨갛게 불타올라. Flame on! 아! 더! 더! 빵! 죽어, 이러면. 아, 예티 어디 갔어, 예티. 나에게 예티를 줘. 응? 나에게 예티를 줘!
No yeti.
돌아, 그럼! 아, 나 돌아버려. 펭귄을 타고 예티를 쫓아간다. 예, 야, 예티 가지마!
Yeti.
그럼 뭐 별수 없지. 계속 달려. 간다, 펭귄! 슝! 예! 와! 가자, 펭귄! 예티를 잡자! 아, 너 세구나, 야. 쩔어요! 한 번 더! 그렇지! 아이, 미안해. 내가 널.
저 배로 부딪히면 참 아프겠다 진짜.
그러니까.
<laughs>
형이 못나서. 미안하다, 펭귄아.
지몬미.
아! 넘어졌을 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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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오케이? 넘어지지 마, 그냥. 아!
간다! 어, 독수리 타고 싶다.
예티.
예티! 예티! 나의 사랑 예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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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어, 봤어? 완전 빨라. 간다! 간다! 아! 예티 배까지 완전 두꺼워. 야.
택시?
알라라. 야! 독수리, 독수리! 아! 아! 젠장. 간다! 그렇지, 로켓맨! 슝슝슝. 슝, 갑시다. 올라, 펭귄, 펭귄 타, 펭귄 타, 펭귄 타, 펭귄 타. 야, 타, 야, 타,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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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나, 타, 타, 타. 너희들은 내 몸빵이야. 아! 네. 널 타게 했어. 어, 요거 타야 돼, 요거 타야 돼. 요건 타야 돼, 요건 타야 돼. 아! 아! 오, 예. 어, 눈, 눈 온다, 눈 온다. 이거, 요거 때문에 눈, 눈 쫓아오는 거야. 어, 나 말 떠는 거 봐. 무서워, 무서워. 어머, 무서워.
왔다, 왔다, 왔다.
아, 근데 진짜 쫓아와, 진짜 쫓아와. 아.
왔다. <laughs>
완전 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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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오지마! 죽었어?
죽었어요.
이렇게 하면 죽어.
음.
이러면 죽는 거야.